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67호 제2면입니다. 문체부 2022년 장애인 생활체육조사 결과 발표. 문화체육관광부 이하 문체부는 대한장애인체육회와 함께 전국 등록 장애인 1만 명, 만 10세 물결표 사인 69세 을 대상으로 시행한 2022년 장애인 생활체육조사 21년 9월 물결표 사인 22년 8월 기준 결과를 발표했다. 조사 결과 2022년 장애인 생활체육 참여율은 코로나 이전인 2019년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박보균 장관은 이번 조사 결과와 관련해 문체부는 장애인 friendly 부처로서 장애인이 일상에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더욱 적극적으로 개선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2022년도 장애인 생활체육 참여율 26.6%. 장애인 생활체육 참여율은 주 2회 이상, 1회당 30분 이상, 집 밖에서 운동하는 장애인 생활체육 완전 실행자 별표 사인 비율로 코로나19로 인해 2020년과 2021년도에는 감소했으나 2022년도에는 26.6%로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24.9% 대비 1.7%포인트 증가했다. 이는 10년 전인 2012년 10.6%에 비해 약 2.5배 이상 증가한 수치이다. 완전 실행자 비율을 보면 남성 27.4%, 이 여성 25.1% 보다 2.3%포인트 높으며 연령대별로는 60대 28.1%가 가장 높고 10대 18.1%가 가장 낮게 나타났다. 주로 이용하는 운동 장소는 근처 야외 등산로나 공원. 장애인이 주로 이용하는 운동 장소는 근처 야외 등산로 슬래시 공원이 45.7%로 가장 많았다. 체육시설 이용률은 16.7%로 나타났으며 체육시설 이용률이 여전히 낮은 주요 이유는 혼자 운동하기 어려워서 28.6%, 시간이 부족해서 14.2%, 체육시설과 거리가 멀어서 12.9% 순으로 파악됐다. 체육시설 이용자를 대상으로 구체적으로 이용한 시설에 대해 물은 결과 민간 체육시설이 4.7%로 가장 많고 공공체육시설 통합시설 4.6%, 장애인 복지시설 3.1% 순으로 조사됐다.
장애인이 생활권 주변 체육시설을 이용하는 이유는 거리가 가까워서가 43.8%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이어 시설 이용료가 무료 또는 저렴해서 21.2%, 전문적인 체육시설이 있어서 13.8% 등의 순으로 나타났다. 운동 경험자 중 33.6%가 운동 시 가장 필요한 사항으로 비용 지원 선택. 운동 경험자들에게 운동 시 가장 필요한 사항은 비용 지원이 33.6%로 가장 많았으며, 다음은 장애인 생활체육 프로그램 17.2%, 체육시설의 장애인 편의시설 15.2%, 장애인용 운동용품 및 장비 14.4% 등의 순으로 조사됐다. 운동 경험자들의 운동 참여 주요 동기는 자발적 필요가 가장 많아. 운동 경험자들의 운동 참여 동기는 자발적으로 필요하다고 느껴서라는 응답이 61.4%로 가장 많았으며, 가족, 친구 및 지인 권유 27.4%, TV, 라디오 등 대중매체 9.3%, 인터넷 1.0% 순으로 조사됐다. 문체부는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올해 장애인의 생활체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생활밀착형 체육시설인 반다비 체육센터를 확충하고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수혜자와 지원기간, 지원금을 확대하는 등 장애인 생활체육 활성화 정책을 계속 추진할 계획이다. 장애아동 재활과 돌봄 서비스 지원을 확대한다. 보건복지부 장관 조규홍 는 장애아동을 양육하는 가정의 재활과 돌봄으로 인한 양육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2023년 1월부터 발달재활 서비스, 바우처 및 중증장애아동 돌봄 서비스의 지원 규모를 확대한다고 밝혔다. 발달재활 서비스는 만 18세 미만 장애아동의 행동 발달을 위해 언어, 미술, 음악, 행동, 놀이, 심리, 감각, 운동 등 영역의 재활치료를 이용할 수 있는 바우처 제공 서비스로 장애가 예견되는 6세 미만 장애 미등록 영유아에 대해서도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 먼저 장애에 대한 조기 개입 지원을 보다 강화하고 장애 미등록 영유아 등의 수요가 증가하는 상황을 반영하기 위해 2023년 1월부터 서비스 지원 인원을 6만 9천 명에서 7만 9천 명으로 1만 명 확대한다. 또한 재활치료 비용으로 인한 가계 부담의 실질적 경감을 위해 바우처 지원액을 월 22만 원에서 25만 원으로 3만 원 인상하였다.
아울러 서비스 이용자의 선택권 강화를 위해 제공기관에서 서비스 단가 정보를 공개할 때 전년도 단가 및 인상 비율도 함께 공개하도록 하고, 공개된 가격을 초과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행정처분이 가능하도록 하는 등의 제도 개선도 병행할 예정이다. 중증장애 아동 돌봄 서비스는 만 18세 미만 중증장애 아동의 가정에 장애아 돌보미를 파견하여 직접 돌봄을 제공하는 서비스이다. 2022년 연간 돌봄 시간은 840시간이었으나 돌봄 부담 경감을 위해 지난 7월부터 보유 예산 범위 내에서 960시간까지 한시적 확대한 바 있으며 2023년에도 중증장애 아동 8,000번지명에 대하여 연간 960시간의 돌봄 시간을 계속 지원한다. 이 서비스는 일정 소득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를 충족할 경우 연간 960시간 범위 내에서 무료로 제공되며 소득 기준 초과 시에도 일정 본인 부담, 서비스 이용료, 시간당 4,740원 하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보건복지부 염민섭 장애인정책국장은 발달재활 서비스와 중증장애 아동 돌봄 서비스는 장애에 조기 개입하고 장애아 가족의 경제적 사회적 돌봄 부담을 경감하는 핵심 서비스라며 앞으로도 장애 아동에 대한 재활과 돌봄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서비스의 질 제고를 위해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국가대표 선수 합동훈련 입촌식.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조향현 이하공단 은 1.10 화 14시 한국산업인력공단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에서 제10회 국제장애인기능올림픽대회 국가대표 선수 합동훈련 입촌식을 개최했다. 이번 행사는 1923년 3월 22일 수 물결표 사인 3.25 토 4일간 프랑스 메츠 시에서 개최되는 제10회 국제장애인 기능올림픽대회 이하 제10회 국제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단장, 국가대표 선수 30명, 기술위원 30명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했다. 이번 행사는 제10회 국제대회 참가를 앞두고 합동훈련을 시작하는 장애인 국가대표 선수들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종합우승에 대한 각오를 다지기 위해 진행되었다. 입촌식 기준으로 대회까지 71일이 남은 가운데 30개의 직업기능 직종에 참가하는 국가대표 선수들은 자신의 각오를 적은 메달을 걸며 의지를 다지고 전면 스크린에 준비된 종합우승 7연패 문구를 향해 종이비행기를 날리며 승리의 기운을 더했다.
특히 과거 대회에 수상한 선배 선수들은 대회 결과를 좌우할 수 있는 마지막 합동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한다는 응원의 영상 메시지로 무게감을 더해주었고, 내빈들은 참가 선수들께 축하와 격려의 인사를 전했다. 국가대표 선수들은 지난해 11월 물결표 쌓인 12월 두 달간 각자 소속된 장소에서 훈련을 진행해왔으며 소속 훈련, 올해 1월부터 3월까지 기능경기대회 전문훈련장인 글로벌 숙련기술진흥원에서 숙식을 함께하며 합동훈련을 진행한다. 제10회 국제대회 대한민국 선수단을 이끄는 조향현 이사장은 합동훈련 기간은 국가대표 선수들의 투지가 최고조에 이르는 뜨거운 날들이 될 것이라며 선수들의 경기력이 나날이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대한장애인체육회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우수가맹시설 10곳 선정 발표. 대한장애인체육회 회장 정진원은 2022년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우수 실적을 거둔 가맹시설 10개소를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우수 가맹시설로 선정하고 해당 사실을 인증하는 인증현판을 수여했다. 수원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등 10개 가맹점은 연간 수십 명의 장애인 이용자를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과 양질의 강좌를 제공하여 장애인의 스포츠 참여 기회 확대에 기여하고 있다. 대한장애인체육회는 선정된 10곳의 우수 가맹시설을 대상으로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가맹시설 우수 운영 사례집을 제작하여 배포하고 해당 시설 운영자와 사업 발전 간담회를 추진하여 많은 장애인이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가맹점을 확대해 나아갈 예정이다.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 장애인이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가맹시설에 등록 시 월 최대 9만 5천 원의 수강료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가맹점은 현재 상시 모집 중이다. 공공체육시설 및 민간체육시설, 사회복지관 등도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누리집 https://dvoucher.kspo.or.kr/main.do를 통해 시설 등록 및 가맹점 신청을 할 수 있다.